안녕하십니까, 빨간설탕입니다. 아, 오늘은 명절 다음 날이죠. 지금 아마 올해 들어서 네 번째 산행일 겁니다. 이게 네 번째 정도 산을 올라가고 있습니다. 자, 지금부터 시작을 해볼게요. 하나가 살짝 눈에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. 에휴, 요만하게 하나 올라오네요. 이건 솔직히 좀 작아요, 보면 이렇게 보시면은. 근데 백화 현상이 일어나는 것 같아요. 얘네들이 백색으로 많이 변하네요. 이거는 너무 작아서 그냥 패스하고 가겠습니다. 이거 따봤자 뭐 국물 맛도 안 나고 먹을거리도 안 되고, 일단 눈으로만 감상하십시오. 이쁘네요. 다음 장소로 한번 또 움직여 볼게요. 주변을 살펴보는데 잘 보이지가 않네요. 요즘 나 바람 때문에 낙엽이 불어서 가라앉아서 다 묻혀 있어요. 잘 눈에 띄지가 않습니다. 자, 보시면 여기 이렇게 있네요. 이 나뭇잎 사이에서 이거는 조금 크네요. 한 다발 이렇게 예쁘게 나 있습니다. 이거는 제가 <laughs> 어린애까지 따기 싫어서 따고 싶어서 따는 게 아니고, 이건 아이고 이건 떨어지네요. 얘가 뿌리가 한번 흔들리면 얘네들은 끝이 납니다. 어쩔 수 없이 몽탱이로 다 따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쁘네요, 능이. 몇 개 여기서 어린애까지 또 땄다고 뭐라 하지 마시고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. 자, 다음 장소로 또 이동을 해 볼게요.
조그만한 놈이 하나 피네요. 아이고, 이건 다 됐네요. 다, 이건 다 커가지고 더 이상 크지가 않을 것 같습니다. 참, 그만하게 나 있네요. 자, 한번 따볼까요? 얘는 어차피 여기서 이제 자란 게 끝입니다. 저 뒤에는 이름 못을 버섯이 또 하나 자라고 있네요. 자, 딴 자리는 주고 향 한번 맡아볼게요. 백화현상이 일어나네요. 얘들이 하얗게 변하네요, 색이. 음, 향은 좋습니다. 자, 다음 장소로 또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. 분위기가 딱인데 어째서 안 보일까요? 그럴 자리가 아닌 것 같은데. 아, 이거 뭔가 하나가 살짝 눈에 들어오거든요, 지금. 자, 저기 한번 보십시오. 뭔가 들어오죠? 네, 뭔가 들어오고 있습니다. 어? 여기도 하나가 들어오네요. 자, 다 타들어가고 있어요, 능이가. 여기도 있고요. 지금 약간 줄눈이식인 것 같습니다. 요건 여기도 보시게 되면 줄눈이로 나긴 났는데 세력이 조금 약합니다. 여기에도 하나가 있고요. 그리고 여기에도 있고요. 그리고 자, 올라가면서 또 여기에 와글와글 와글 와글 나와 있습니다. 여기에 와글와글 와글. 그리고 또 이쪽으로 이렇게 나무 밑으로 나 있네요. 자, 여기 보시면, 근데 지금 다 백화가 되고 있어요.
이곳이 등산로인데 이렇게 해서 지금 길이 나 있어요. 이쪽으로 사람들이 지나다니는 길입니다. 근데 저도 지나가는 길이었어요. 지나가는 길이었는데 쓱 가다가 이게 무심결에 사람들이 지나갑니다. 이게 길입니다. 이렇게 길. 근데 길 옆에 이렇게 살짝 나 있습니다. 근데 지금 능이가 다 백화현상이 일어나고 다 지금 벌레가 썩어가고 있어요. 뭐. 자, 다른 애들은 내비두고 요놈 한 놈만 따볼게요. 요 안에는 다 죽죠? 이렇게 다 죽는데 요거 하나만 따보겠습니다. 어휴, 빡빡하네요. 어, 따지지가 않네요. 얼마나 세게 박혔는지. 아, 벌써 이렇게 벌레들이 잔치를 하고 있어요. 이렇게. 야, 이제 끝냈다는 얘기네요. 아쉽네요. 다른 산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이 산은 끝나가는 것 같습니다. 요놈 한 놈만 따가고 저놈은 죽든 살든 쟤네들은 그냥 자연으로 돌려보내겠습니다. 얘네들도 탔어요. 그냥 자연으로 돌려보내죠. 자, 감사합니다. 또 한번 옮겨볼게요, 자리를. 하산길입니다. 하산길. 내려오는 길에서 한번 찾아보십시오. 안 보일 겁니다. 뭔가 보이시면 능이를 따실 수 있는 거고, 안 보이시면 못 따십니다. 숨어 있습니다. 저렇게 길가에. 대단하죠. 참. 그리고 저기에도 하나 숨어 있고요. 그리고 이렇게 내려오다 보면 내려와서도 또 하나가 이렇게 딱 숨어서 있습니다. 멋진 능이입니다. 아, 엄청나네요. 이런 곳에 이렇게 숨어 있다는 게요.
이쪽 위에도 하나가 이렇게 딱 숨어 있습니다. 하나는 아니고 이런 식으로 말랐어요. 죽어가네요. 채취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이구, 크네요. 근데 지금 다 죽었어요. 이 말라서 크질 않아요. 이제 그냥 놔둘까요? 얘도 죽어가는데 <clears throat> 두 개 건드려서 어쩔 수 없습니다. 세 개. 그리고 요 밑에 큰 놈 하나 있는 거 따보겠습니다. 네, 여기에 있습니다. 아주 좋네요. 능이가. 오늘도 산행을 마치려고 합니다. 그래도 다른 산행 때보다는 수확물이 조금 있어서 그냥 감사하며 산을 내려가겠습니다. 조금 뭐 아쉽다고는 해야 되지만 이게 입산이 가능한 산은 어쩔 수가 없습니다. 워낙이들 많이들 오시고 뭐 지금 벌써 산속에서 만나신 분들도 한 여섯 일곱 분 정도 되시는 상황입니다. 많이 아쉬움이 남습니다. 조금 더 수확물 있었으면 하는데 뭐 욕심이야 한도 끝도 없죠. 자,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다음에는 조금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